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. 지금 현재 가출바바거든요? 제가 가시출혈 트리를 타면서 느낀 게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. 솔풀은 나름 괜찮거든요? 근데 이게 파티풀을 하게 될 경우 같은 지역으로 가면은 효율이 좀 많이 떨어져요. 가시를 터뜨리기 위해서 몹들이 날 때려야 되는데 파티를 할 경우에는 그게 좀 힘들단 말이죠. 포커싱이 나한테 안 와. 도발을 쓰면 나한테 오긴 하는데 그것도 쿨이 있으니까 남하고 같이 사냥을 하기에는 좀 꿀립니다. 하지만 혼자 사냥할 때는 꽤 괜찮아요. 사냥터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덜 피곤하게 돌 순 있어요. 뭐 분노 쌓고 꽝 때리고 약간 그런 것들 없이 그냥 가서 그냥 맞기만 해도 애들이 스르륵 스르륵 녹아버리니까 예, 자동 사냥에 좀 최적화됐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<laughs> 재밌어요. 재밌는데 근데 그 단점이 너무 커. 파티 사냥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더 장비를 맞추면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사십 단계 계열은 저 혼자서도 돌 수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썼던 아이템을 좀 얘기를 하자면 가시바바다 보니까 맞는 게 중요해요. 근데 맞을 때 덜 아프게 맞아야겠죠? 아니, 데미지 일을 맞던 데미지 천을 맞던 가시가 나가는 양은 똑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피해 감소 세팅을 좀 해서 좀 덜 맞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방어도가 오르는 각인입니다. 그리고 총 방어도도 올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완전 탱키하게 해서 그나마 좀 덜 아프게? 근데 제가 맞으면서 느껴본 건데 이거 방어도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은 결국에는 피해 감소를 더 많이 올려야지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 다음에 가시바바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거는 서슬판금. 가시를 생으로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. 근데 이것도 문제야. 가시에다 몰빵을 하니까 다른 장비들은 이렇게 네 줄에 다른 옵션이 붙잖아요. 근데 이 갑옷은 진짜 다른 거 다 쌩까고 가시만 붙어. 하지만 가시만큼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건 진짜 필수임. 이게 있어야지 주변 애들을 좀 많이 때리는 듯. 이거 한 줄도 아니에요. 이거 그냥 위상 하나만 있는 거야. 그냥 아무것도 없어. 방어력이랑 <laughs> 가시밖에 없어. 그리고 제가 이거를 템을 마땅한 걸 못 찾아서 그냥 이걸 낀 거거든요. 어차피 광폭화를 터트리니까. 얘는 그냥 무시해도 됨. 얘 말고 다른 거를 끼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함. 뭐가 좋은지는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 들어 이제 만용을 끼기 시작했는데, 왜냐면 어제 나왔으니까. 근데 과연 만용이 좋은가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고 싶어. 왜냐면은 기존에 쓰던 걸 보면은, 근데 저는 이게 좀 편하다고 생각을 해요. 만용은 내가 물약을 먹어서 보호막을 자꾸 켜야 되는데 좀 깜빡깜빡한다라고 해야 되나? 처음에는 굉장히 갖고 싶었던 의상인데 글쎄 가시바바를 하니까 그닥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요렇게 최대 생명력이라든지 방어가 올라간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신발, 아니 이것도 웃겨. 나 가시바바인데 나 지금 위상을 다 이상하게 끼고 다녀서 그런 것 같아. 얘 이상도 별로 필요가 없거든요. 근데 맞으면서 느낀 건데 일 대일로 맞짱 뜰 때 외에는 별 필요가 없어. 그리고 이제 무기는 이거는 위상 무조건 이거 들어야 됩니다. 가시 피해줄 때 팔십 퍼센트 확률로 주위의 모든 적에게 피해주는 거. 이거 수치 높을수록 좋아요. 사십에서 팔십인데 양손이기 때문에 두 배로 들어간 거거든요. 이거를 양손에 발라서 팔십 퍼센트를 해야 된다. 그리고 이것도 기술의 공격 속도, 솔직히 가시만 바라본다면 그렇게 좋은 위상은 아닌데 저는 그냥 공속 빠른 게 좋아서 발랐어요. 저는 무조건 빠른 걸 좋아해서리. 왜냐면은 공속이 빠르면은 빨리 많이 때릴 테니까. 그리고 이거는 광폭화 상태에서 직접 피해를 줄 때마다 오 초에 걸쳐서 기본 공격력의 삼십 퍼센트를 추가 출혈 피해로 준다. 아니야, 그냥 쓸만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무기. 얘 때문에 제가 출혈을 가기로 결정했던 거죠. 만나지만 않았더라도 나는 다른 루트를 갔을 텐데 솔직히 말해서 글쎄 그냥 보스를 때려잡기 위함이었는데 오히려 다른 게 나을 수도 있어. 왜냐면 양손에는 이제 위상이 두 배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잖아요. 내가 만약에 다시 가출 바바를 한다면은 이 무기를 채택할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래도 이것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재밌죠? 그리고 얘는 무기 숙련 기술을 추가로 충전을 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끼면은 파열을 두 개 쓸 수 있어요. 무기 숙련 쪽 기술이면은 이제 파열도 그렇고 결정타도 있고 그런 것들 두 번씩 쓸 수 있다는 거. 그것만으로는 좀 괜찮았어. 근데 이거 피웅덩이랑 시너지 효과를 올려줄 만한 게 있나? 아! 이거 어떤 형태로든 피해주면 방어도 오르는 거. 애들이 거기 장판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스택 쌓이는 거? 그 다음에 이거 담대, 바바는 웬만해서는 어떤 빌드를 가던 담대는 다 기본으로 낄걸요? 왜냐면 다들 소리 빽빽 지르고 다녀가지고. 그리고 이제 얘는 출혈 상태의 적을 기절시키면 출혈 피해의 이십팔 퍼센트를 즉시 물리 피해로 준다는데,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. 애초에 기절을 썼던 이유 중 하나가 이거 때문에 같이 쓴 거거든요. 요렇게 출혈 상태인 애한테 직접 피해주면은 기절시키고 퍼센트에 따라서 얘가 이제 발동이 되는 건데 나는 잘 모르겠어. 이게 내가 지금 출혈 쪽 타다가 말아서 그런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은 출혈에 좀 더 힘을 줄 거였으면은 분쇄나 파열 계열로 좀 더 스킬을 몰아줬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어서 그런가? 좀 애매했어요. 그 다음에 전문성은 이거 꼈습니다. 왜냐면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한다고 해서 저는 취약을 백 퍼센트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얘가 도움이 되고자 이걸 꼈고요. 그 다음에 제 기술이라고 하면은 뭐 국룰이지, 달려들기. 그 다음에 끝에 거는 출혈. 그래서 이거 평타 맞으면 애들이 그냥 이때부터 피를 흘리고 있긴 해. 그 다음에 저는 혈전포착을 찍었고요. 근데 이거 의미 없는 것 같아. 취약을 터트리는 게 있어가지고 얘에다가 줄 바에는 다른 거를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분쇄, 아이템 기어가 사라고 적혀있잖아요. 저 이거 하나 찍었습니다. 다른 스킬 올리려고. 최대 생명력 증가. 아이템에 루비를 받고 이거를 올리고 하는 이유 중 하나가 그냥 가시를 늘리기 위함이거든요. 근데 지금 저기에 표기되는 거는 생명력으로 얻은 가시는 표기가 안 되는 것 같고, <laughs> 개꼬진 듯? 아니 저거 왜 표기가 안 되지? 생명력당 가시를 추가로 얻는 거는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야 대체? 이게 이런 거에 의한 거는 표기가 안 되나 봄. 가시가 도움이 되라고 이걸 찍었는데 잘 모르겠네요. 완전하게 표기가 안 돼서 그게 좀 아쉽네요. 맞을 때 덜 맞으려고 도전의 외침을 찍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외치면은 또 가시가 많이 생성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이거 전장의 함성. 이거는 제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, 피해가 증가한다는 거는 가시의 데미지도 증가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올렸습니다. 지속시간이 길면 좋아서 이거 만땅에, 그 다음에 피해 감소를 위해서 또 요걸 찍었습니다. 그리고 광폭화 상태에서 피해 감소를 위해서 이거 찍었고요. 저는 광폭화 될 수 있는 게 좀 있어서 외침도 그렇고 궁극기도 광폭화를 찍어놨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출혈이 기반이었기 때문에 파열도 하나 찍었습니다. 그리고 여 끝에 있는 거는 공격속도 증가를 했습니다. 왜냐? 난 그냥 공속이 좋으니까. 취약 상태의 적에게 출혈 효과로 주는 피해 증가. 저는 취약을 백 퍼센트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찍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보강, 직접 피해를 받으니까 저는 맞아야지 사냥이 되기 때문에 뜨거운 거주. 이름도 마음에 들어. 그리고 이거는 피해 감소가 추가로 진행이 된다. 그리고 궁극기는 광전사의 진노를 찍었습니다. 뭐 광폭화 터뜨리려고요. 다른 것 중에 쓸만한 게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. 그냥 이걸로 애들 패요. 애들 패고 출혈시키고 파열로 뽑고 그 사이에 처맛처맛 하면서 애초에 광폭화가 되면은 데미지도 증가가 되거든요. 이제 마지막은 출혈이 있다 보니까 출혈 쪽을 선택을 했거든요. 그리고 내 생각엔 이거 말고 이거가 나을 것 같기도? 이거 함성으로 지르는 것도 포함인가? 스킬은 그냥 이 정도면 되는 것 같고, 문제는 아이템을 끼고 있는 것들을 손봐야 될 게 장갑이랑 공속이랑 기절시키는 신발? 요런 것들만 수정하면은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긴 하네요. 여기까지는 저의 가출 바바였고요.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.